안녕하세요. 상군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병합된 행의 데이터를 한행으로 정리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여러 개의 셀로 분리된 텍스트를 하나의 셀로 표기하는 방법인데요. 자, 데이터 클렌징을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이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한 행을 셀 병합을 하고요. 여기에 이렇게 데이터가 나누어져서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병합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로 제약 요건이 있습니다. 필터링을 할 때도 문제가 되고요. 함수를 적용할 때도 문제가 되고 피벗 테이블을 적용할 때도 문제가 됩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 데이터를 갖다가 클렌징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병합된 부분을 범위 지정한 다음에 병합을 풀어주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잘 보셔야 되는데요. 두 번째 부분은 제가 확대 처리를 할게요. 여기서 자, 등호를 먼저 입력을 해주고요. 먼저 밑에 데이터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엔터. 그런 다음에 범위 지정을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빈행을 포함해서 범위 지정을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밑으로 채우기 핸들을 쭉 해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반영이 된 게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붙여넣기 옵션에서 값으로 전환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F5 키를 누르거나 아니면 찾기 및 선택에 가셔서 여기 보시면 이동 옵션이라고 있어요. 자, 이동 옵션에서 빈 셀만 선택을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빈 셀 부분에 마우스 우클릭, 삭제를 눌러줍니다. 자, 여기서 행 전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자, 지금 보시면 깔끔하게 데이터 클렌징이 끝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벗 테이블도 적용을 하고요. 또 함수 수식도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유용한 내용이니까 반드시 익히셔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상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